자기소개 한마디 해주세요.
저 강북구에서 왔습니다. 음. 제 아는 지인이 이 근처 지나다니면서 여기 강아지랑 고양이 관리도 깨끗하게 잘해주고 예쁜 아가들 많다 그래서 추천받아서 왔습니다. 일단 여기 별로 냄새가 별로 안 나가지고 그게 제일 들어오면서 마음에 들었고 예쁜 아가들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어요. 음. 음. 일단 아기들 종류도 다양해가지고 고르기도 편한 것 같고 직원분들도 되게 친절하게 상담도 잘해주셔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제 아가 이름이 보리인데 <laughs> 그러니까 탈 없이 건강하게 잘 커줬으면 좋겠어요. 음, 보리 듣고 있니? 많이 번창하세요. 화이팅! <laughs> 아유, 보리.